지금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은 뭐냐면 말 그대로 아까 했듯이 파트 3에서, 그쵸? 4에서 자기소개를 하는데 먼저 상대 이름을 부르죠. 먼저 맨 처음에 상대 이름을 부르는 거야. 상대 이름 부름. 상대 이름을 먼저 부름. 먼저 부를 때 여기서 중요한 게 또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얘가 이름을 full sentence, 만약에 내가 환호면 영어 이름은 환호리잖아. Hello 환호리 이렇게 부르는 거랑 Hello 환호 부르는 것도 다른 거야. 또는 Hello Mr. 리도 다르겠지. Hello 환호라고 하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Hello Mr. 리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이거에 따라서 어떤 우리가 서로의 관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돼. 환호리라고 부르면은 그냥 격식적인 표현. 근데 미스터 환호리라고 부르게 돼요. 되게 복잡하게. 그러니까 환호라고 부르면 그냥 아는 사람일 확률, 친한 그 관계. 미스터 리라고 그러면 그냥 격식적인 관계. 이런 것도 유추할 수 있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요 밑에 있는 요것들인데, 일단 전화를 할 때 맨 처음에 자기 이름 얘기하기 전에 먼저 부르고 나서 그 다음에 이름을 얘기하는데 내 이름을 얘기하고 나는 이환호입니다 라고 하면서 나는 YBM이에요 하면 나는 YBM에 다니는 이환호란 말이지. 이렇게 회사 이름을 얘기하는 경우에는 상대 쪽이 거래처일 확률이 높아요. 아니면 고객. 예? 고객. 예. 고객일 확률. 예. 그래서 고객이라든지 거래처 아무튼 간에 중요한 거는 우리는 회사의 확률이 높고 우리 회사에 대해서 어떤 업무 뭐 판매라든지 팔고 난 거에 대한 관리라든지 아니면 뭐 제품 재고라든지 아니면 뭘 판매하기 위한 영업수단이라든지 기타 등등 기타 문의라든지 우리가 이번에 뭐 하려고 하는데 업무 협조를 좀 해줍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죠? 우리가 니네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뭐 요금은 얼마니 기타 등등 이런 되게 많이 나오지 이런 게. 그죠? 그러면서 뭐 문제점이 있다 그러고 뭐 해결하기 어떻게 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뭐 우리가 추가 정보를 뭐 얻으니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게 이게 기본적인 유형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 이름이 나오고 우리 회사 이름이 나오잖아. 그러면 이때는 거래처일 확률이 높아요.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이거를 먼저 잡고 들어가는 게 매우 중요한 거야. 왜냐면은 우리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게 뭐냐, 맨 처음에 이 둘이 관계를 빨리 이해를 못하면 그만큼 여러분이 그 걔네 지문 파악이 느려져요. 특히 파트 3, 4에서. 그래서 관계 파악이 중요해. 이게 하나의 어떤 팁이지, 팁. 두 번째, 내 이름을 얘기한 다음에 뭐야, 내 부서 이름을 얘기하면, 그렇죠? 부서 이름을 얘기하는 순간 우리 뭘 알게 되는 거냐? 아, 얘네는 같은 회사야. 왜냐면은 안녕 나 기획팀의 누군데, 안녕 나 인사팀의 누군데, 나 마케팅의 누군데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10중 8구 같은 회사겠죠. 밑도 끝도 없이 내가 갑자기 전화해가지고 누구한테 안녕하세요 토익부서 이환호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YBM이지. 내가 저기 뭐냐 해커스나 영단기 전화해가지고 안녕하세요 토익부서 이환호입니다. 그러면 뭐 토익부서 뭐 어쩌라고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삼성에 전화해가지고 안녕하세요 토익부서 이환호입니다. 그러면 네? 뭐 왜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그래서 삼성에서 LG 전화하면서 안녕하세요 기획팀인데요. 그러면 LG는 뭐 생각해? 당연히 자기네 기획팀인 줄 알겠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부서 이름을 얘기하면 같은 회사고 이때는 보통 업무 협조가 제일 많아요. 업무 협조에서 뭐냐면 요청하는 거, 뭐가 뭐 문서가 누락됐다든지 기타 등등. 보통 마케팅에서 전화하는 경우는 많진 않아요. 팀에서. 보통 회계팀에서 많이 와. 그래서 우리가 많이 하는 게 reimbursement. 뭐냐? 그 우리가 쓴 상환해 주는 거 있잖아요. 자기가 출장비 나가 쓰는 거라든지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뭐 구매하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구매 부서에서 전화해가지고 야, 이번에 니네가 예를 들어서 뭐 책상이나 이런 거 구매하기로 했잖아. 근데 개수가 좀 부족해. 어쩌 아니면 뭐 예산이 부족해. 뭘 해야 돼. 이런 그러한 내용들 사내에서 서로 업무 협조에 관련된 된다 안 된다 못한다 아니면 추가 정보를 달라 이런 유형의 글이 퍼진 거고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내 이름을 이야기하면 이거는 거의 같은 부서일 확률이거나 아니면은 아예 전부터 거래를 해왔던 거래처. 그러니까 오랫동안 거래 아주 친근한 관계, 이름을 불러도 되는 것들. 저번에 내가 한번 여러분 그 우리가 타이틀이라고는 이름을 부르는 것과 우리가 지금 예를 들어서 예전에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있다 그러면 그거를 버락이라고 부르는 관계와 미스터 오바마라고 부르는 단계 서로 다르다 그랬잖아. 그치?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는 이제 이름을 부르는 문화가 됐지만 만약에 미스터 리, 미스 리라고 미스터 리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랑 그 다음에 환호라고 부르는 건 다른다 그러지. 그죠? 기억나시죠? 예, 그 생각처럼 그래서 자기 이름을 얘기하면 일반적으로 토익에서는 같은 부서일 확률이 높고 그 다음에 자기가 뭐 못한 거라든지 추가적으로 뭐 변경된 거라든지 앞으로 진행 상황이 어떻게 우리 오늘 풀었던 문제도 나왔잖아요. 진행이 이 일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이런 전반적인 상황들을 물어보는 게 여기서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여러분이 맨 처음에 들었을 때 반드시 이 부분을 좀 잘 기억하시고, 그죠? 그러니까 지문 파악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빨리 머리를 써가지고 듣고 이해한 다음에 관계 파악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 파악하면 됩니다. 이거를 여러분이 이렇게 해줘야 좀 더 LC가 쉬워져요. 그래야 더 잘 들리는 거야. 그래서 반드시 이걸 기억하고 있어야 돼. 어차피 이건 내일 모레 토익 또 나올 거야. 이런 내용들이. 항상 이걸 유념하세요. 듣자마자 이름을 들을 때, 말하는 사람의 이름을 들을 때 반드시 그 부분을 여러분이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머릿속에서 인지하고 있어야 돼. 생각하고 있어야 돼. 오케이, 요건 여기까지.